아침. 고추밭에 물 주고 배추밭에 물 주고 떨어진 살구 몇 알 치마폭에 주워 담아 부엌으로 들어간다. 닭모이 주고 물 갈아주고 개밥 주고 물 부어주고 고양이들 밥 말아주고 연못에 까놓은 붕어 새끼 한참 들여다본다. 아차, 호박넝쿨 오이넝쿨 시들었던데. 급히 호스 들고 달려간다. 내 떠난 연못가에 목욕하는 작은 새 한 마리. 커피 한 잔 마시고 벽에 기대어 조감 보는데 조싹조싹 잠이 온다. 아, 해는 중천에 떴고 내 조반은 누가 하지? 달콤한 잠이 온다.